안녕하세요, 리즈입니다. 얼마 전에 어떤 남자분께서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. 리즈님, 줌미팅에서 1대1로 대화를 나눈 여성분에게 얼마 있다가 연락을 드리면 좋을까요? 아주 좋은 질문이셨죠? 저는 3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떤 애매모호함과 불확실함이 있을 때 저는 이 3이라는 숫자가 확신과 결정을 만들어주는 그런 기가 막힌 타이밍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이 3이라는 숫자는 홀수죠. 1, 2도 아니고 4, 5도 아닙니다. 하지만 이 3이라는 숫자는 너무나 파워풀해요. 1, 2와 4, 5가 우리의 무의식에서 흐르고 있다면 이 3이라는 숫자는 우리의 의식을 바로 잡아주는, 어떻게 보면 의식과 무의식의 세계가 이렇게 만나는 순간이라고 저는 느껴져요. 그래서 타협을 하는 거죠. 의식과 무의식이 타협을 한다면 저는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할 수 있다라고 봐요. 주변에 살펴보면 이 3이라는 숫자로 결정되는 많은 것들이 있죠. 3살 버릇 80까지 간다. 유비가 제갈 공명을 3번 찾아가서 삼고초려라고 하죠. 친구 관계도 삼총사 3명이 있는 관계는 잘 깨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4명이 되면 이렇게 2명 2명씩 편이 갈라져서 깨지곤 해요. 그 외에도 이 3이라는 숫자가 적용되는 건 무수하게 많이 있습니다. 연애 시장에 있어서 매력은 엄청난 자원이에요. 그 매력은 바로 너무 모자르지도 않고 너무 넘치지도 않는 게 바로 매력입니다. 예를 들자면 웃는 얼굴을 모든 사람들이 좋아한다 했을 때 이 사람이 볼 때마다 항상 웃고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서 그 웃음이라는 그 희소성을 발견하지 못할 거예요. 또 어떤 남자가 말이 없고 진중한 게 매력이다 해도 그 남자가 계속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면 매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부족하지도 않고 넘치지도 않는 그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 3이라는 숫자를 잘 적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이거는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잘 적용해 왔기 때문에 항상 모자르지도 않는 사람, 너무 넘치지도 않는 그런 사람이 돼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연애 시장이 아무리 복잡하고 정답이 없다 하더라도 이 3이라는 숫자를 잘 적용한다면 여러분들도 연애 시장에서 성공하는 그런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제가 여러 가지 사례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
첫 번째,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만남 3일 후에 연락을 하세요. 왜 3일 후냐? 사실 3일이 되기 1, 2 전에는 그 사람이 기다립니다. 근데 그 기다림에서 3일이 넘어가면 그때는 이미 흥미가 떨어져 버려요. 3일 정도는 기다림과 흥미를 잃기 전에 아주 적절한 반가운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꼭 세 번을 만나보라고 하죠. 세 번을 만나보면 어느 정도 이 사람에 대한 내 의식과 무의식의 판단이 결정을 내려줍니다. 예를 들어서 처음에 한두 번 만났을 때는 내 무의식이 이 사람을 스캔하죠. 이 사람의 외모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. 아, 느낌이 안 와. 이렇게 무의식이 그 사람을 결정 짓는다면 세 번째 정도 만나면 그때는 내 의식이 그 사람의 장점을 발견할 수 있게 만들어요. 어? 처음엔 잘 몰랐는데 이렇게 만나보니까 이 사람이 이런 면이 좋은 면이 있네 라고 보여주기 때문에 내 의식과 무의식을 여러분들이 적절히 활용하신다면 무의식 때문에 좋은 사람을 놓쳐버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아무리 헷갈리고 아무리 애매한 사람이라도 썸 타는 기간은 절대 3개월을 넘기시면 안 됩니다. 보통 남자분들께서 어떤 여자분들에게 구애를 할 때 여자가 마음의 문을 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떤 남자분께서는 1년을 기다리겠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3개월이 넘어가면 여자는 그냥 친구 같은 그런 관계가 돼버려요. 큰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. 3개월 안에 그 여자 또는 그 남자의 마음의 결정을 받아내셔야 돼요. 그게 저는 존중이라고 봐요. 그리고 3개월 안에 결정짓지 못하는 관계는 그 이후에 너무나 힘든 연애를 시작하게 됩니다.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관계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네 번째, 답톡은 반드시 3시간을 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. 보통 밀당을 하는 사람들이 일부러 톡을 늦게 보내죠. 어떤 사람은 4시간, 5시간, 어떤 사람은 24시간 후에 답톡을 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 3시간을 넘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아, 이 사람이 밀당을 하고 있구나, 또는 이 사람이 관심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시점이에요. 하지만 3시간 정도의 답톡을 한다면 기다림과 포기의 그 중간 시간이기 때문에 너무나 반가운 답톡이 될 거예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기다림은 30분이면 충분합니다. 어떤 사람은 매번 약속에 늦는 사람이 있습니다. 5분이나 10분 정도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지만 연애 시장에서 그 기다림의 시간은 30분으로 충분합니다. 특별한 이유가 아닌 이상 30분 이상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, 처음 만남을 가졌을 때 또는 두 번, 세 번까지의 만남을 가졌을 때 3시간 정도는 같이 있어 보셔야 합니다. 사실 한두 시간 금방 가죠. 그리고 2시간만에 그 사람을 잘 알기가 어렵습니다. 하지만 3시간이라면 같이 식사도 하고 또 차도 마시고 가볍게 맥주 한 잔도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. 그 사람의 진정한 내면을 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초기의 만남은 3시간 정도는 같이 시간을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일곱 번째, 첫 스킨십은 세 번째 만났을 때 하면 좋습니다. 세 번을 만나보고 나면 그 사람을 계속 만날 것인지 말 것인지 서로가 어느 정도는 느낌적으로 알게 되죠. 하지만 그 세 번째 만나기 이전에 어설프게 손을 잡는다든지 어설프게 키스를 한다든지 그러한 시도는 별로 좋다고 느껴지지 않아요. 하지만 세 번 정도 만났을 때 서로에 대한 마음의 확신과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게 되면 그때 손을 잡던 첫 키스를 하던 그때 결정하시면 아주 좋은 타이밍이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여덟 번째, 사귀기로 두 분이 결정을 하신 다음에는 30일 이후에 한 달 뒤에 잠자리를 하시기를 권해드려요. 그 30일 동안에 서로에 대한 존중과 간절함을 기다림으로 보여주는 것도 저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봅니다. 물론 두세 번 만나면 바로 잠자리를 갖는 사람이 있지만 저는 그 잠자리를 기다리는 그 시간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봐요. 더 소중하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아홉 번째는 바로 3분의 1 법칙입니다. 예를 들면 남자가 두 번의 밥을 사면 여자가 한 번은 밥을 사야 됩니다. 이렇게 3분의 1 원칙을 고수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남자가 200만 원의 생활비를 내면 여자도 100만 원의 생활비를 내야 됩니다. 저는 그게 페어한 관계라고 봐요. 남자가 정말 돈이 너무 많아서 주체를 못할 정도가 아닌 이상은 여자도 3분의 1 정도의 몫은 적어도 할 수 있어야 그 관계가 서로 오래 갈 수 있습니다. 너무 남자의 덕만 바라고 남자가 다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여자들은 결코 오래 갈 수가 없어요. 그거는 연애할 때든 같이 결혼 생활을 하던 마찬가지예요. 그럼 어떤 분은 왜 반반씩 안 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겠죠? <laughs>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에게는 제가 나중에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또 남자분들은 이런 마인드로 여자를 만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3분의 2는 내가 들어주고 나는 3분의 1만 이야기하는, 그러니까 더 많이 경청해주는 그런 비율을 가지시면 상대에게 더 호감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10번째는 3년을 연애를 하면 3년을 살고 나면 그때부터는 서로가 더 만나야 되는지 헤어져야 되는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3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 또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너무 넘치지도 않고 너무 과하지도 않는 그 중간에선 바로 그 중용을 잘 지키는 것이 그 현명한 삶을 살 수 있는 중요한 우리 인생의 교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도 이 3이라는 숫자를 우리 연애에 적용해 보신다면 연애 고수가 되실 겁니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언제쯤 해야 되지? 뭘 해야 되지? 잘 모를 때 여러분들이 3이라는 숫자를 한번 떠올리셔서 현명한 결정을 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. 저는 여러분들의 연애와 사랑을 응원합니다. 오늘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
바이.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미혼, 이혼, 사별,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오시면요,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, 결혼정보 회사는 비싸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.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